이제 아파트 오래돼서 이 아파트가 이제 기울어져 가면서 이제 균열이 시작되고 있잖아요, 다.
이곳은 아파트가 오래되다 보니 비만 오면 누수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어, 그 구역은 꼭 재건축이 돼야만 할 그런 어, 아파트로 판단이 됐고.
지난 오월 계양산성이 국가사적이 되면서 인근 지역은 역사문화환경 보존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특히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지어진 한 아파트는 문화재청 심의 과정에서 건축물 높이를 십칠 미터보다 높게 지을 수 없는 삼 구역으로 분류돼 사실상 재건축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재건축을 한다 하더라도 건물 높이를 기존 아파트와 같은 층수인 오 층보다 높게 올릴 수 없게 된 겁니다. 당시 주민들은 건물 안전 문제와 재산권 침해를 호소하며 대책 마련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이후 계양구는 문화재청과 구역 조정을 위한 협의를 진행해오던 상황. 취재 결과 해당 아파트의 높이 제한은 기존 십칠 미터에서 삼십이 미터로 잠정 결정됐습니다.
이제 재산권에 대한 피해를 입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그 부분을 뒤에서 어떻게 민원을 잘 규합을 하고 또 이 문제를 법적으로 잘 풀어서 국민들의 숙원 사업을 좀 해결하고자 노력을 했고요. 심의위원회 입장에서는 이제 삼 구역이 사 구역으로 좀 조정된 부분이 있고.
높이 제한이 완화되면서 해당 아파트는 기존 오 층 건물을 십일 층까지 새로 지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다만 십일 층보다 높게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문화재청으로부터 개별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 주민들은 재건축을 다시 추진할 수 있게 돼 다행이라는 입장입니다.
삼 구역에서 사 구역으로 된 것도 그렇게 해준 것, 된 것도 감사히 생각하죠. 좀 조금이라도 개선된 게 있으니까 그거라도 감사히 생각을 해요.
계양구는 이르면 이번 주 중 문화재청과 협의를 마무리하고 주민들에게 관련 내용을 설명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